자, 오케이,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. 일단은 같은 서버인데 네온 기린이랑 일단은 우리 사탕 대포 옛날에는 한 섀도우 기억은 안 나. 내가 거래할 때는 한 마리인지 두 마리인지 어쨌든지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은 제 기억은 그래요. 섀도우 한 마리인지 두 마리인지 어쨌든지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. 워낙 기억 가물가물 해가지고 어쨌든 사탕총 일단 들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갖고 있던 거고 들고 왔다기보다 또 이제 창고에 굉장히 고인 것들이 많아요. 제가 어 단종된 것도 옛날에 거래 겁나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일단은 창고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습니다. 여러분들 막 장난감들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별의별 게 다 있어. 진짜 없는 거 거의 없습니다. 여러분들 최근에 나온 것들 빼고 진짜 고인 것들만 잔뜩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네온도 잔뜩 있고 이 고인 것들 어, 어디 있어 또 고인 거. 전설들 쪽으로 보면은 일단 펭귄 뭐 황금 유니콘 한 개 뭐 거기다가 뭐 어디 보자 어 메가 그 다음에 네온 섀도우 두 마리 어 거기다가 어디 보자 뭐 네온 어 뭐 별로 없네. 어 <laughs> 자, 어쨌든 이제 거래 들어왔네요. 수락 구석에 숨어 있어도 거래는 들어왔습니다. 일단은 어, 장난감에다가 아 아무리 그래도 야 옛날 거 같은 옛날 건데 젖소를 꺼내냐 이 사탕총에다가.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건. 어 너무한데? 오케이. 어, 끄지시고요. 자, 다음 보도록 합시다. 자, 요번에 일단 거래 기다리면서 아까 전에 했던 섀도우 그분입니다. 오케이. 자, 누르면서 요번에 어떤 거래 들어올지. 섀도우 한 마리. 아까는 네온 기린이 두 마리 올렸는데 섀도우 이번에 한 마리 올렸습니다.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섀도우로 가치로 따지면은 어, 비슷비슷한가 보이네. 섀도우 일 점 오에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대는 한 개만 올린 것 같다. 어, 일단 다음 누르면서 사탕총. 자, 사탕총 받아라. 총 받아라. 총 받아라. 총 받아라. 총 받아라. 총 받아라. 오케이. 총 받아라. 총 받아라. 총 받아라. 먹어 먹어 먹어. 어, 줄까요? 아니요. 오씨, 큰일 날 소리를 하네. 준다고 그냥? <laughs> 자, 오케이. 빅보이님 일단 누르면서 오케이. 사탕총 대포로 올리면은 일단은 황금 그리핀에다가 우리 유니콘에다가 그 다음에 음, 끝이에요. 어. <laughs> 저 멀리 하늘로 날아가 버리세요. 자, 요번에 사탕총 막 날립니다. 또 어, 사탕총을 마구마구 날리면서, 야 근데 인기 별로 없다. 옛날에 사탕총은 딱 꺼내면 거래 그냥 미친듯이 들어왔는데. 어 재장전 중. 어, 오케이, 또 거래 들어왔습니다. 일단 거래 받으면서 오케이 사탕총 꺼냈는데 요번에는 어떤 거래가 일공이일 님. 어, 일단은 일 초, 응, 공기야. 어, 오케이. 자, 일단은 다음 거래 바로 들어온 것 같은데 일단 꺼내면서 사탕총 꺼내면은 요번에는 부엉이, 네온 꼬부기, 앵무새, 네온 캥거루, 응, 저 멀리 가시고요. 어, 필요 없고요. <laughs> 자, 이번에 또 이제 사탕 좀 꺼내면서 보도록 하면은, 내가 정확히 시세는 모르겠어요. 시세는 모르겠는데 아까 섀도우 하나 꺼내고 두 개 있던 사람이 하나만 꺼낸 거 보면은 일단은 섀도우 무조건 어, 세 개 나오면 개이득이라는 거야 이거는. 어. 자, 일단 켈로베로스, 게로베로스, 케로베로스 겁나 많습니다. 오, 이 박쥐는 전설이 아니네. 어, 일단 눈사람 전설 아니고요. 근데 황금부 부엉, 아, 황금이 아니구나. 저기 뭐야, 아이스 부엉이, 근데 부엉이, 그 다음에 앵무새 수락 눌러주면서 그 다음에 응, 끄지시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끄지시고요. 그만할게요. 자, 일단 이공삼공님 일단 거래 들어오면서 사탕 오, 메가 메가 유니콘에다가 물약을 도배하면서 응, 거래 취소요. 자, 이렇게 보도록 하면서 사탕총 받아라. 받아라. 나의 사탕을 받아라. 어, 받아라 사탕. 옛다 사탕이다. 다 받아라 사탕. 어. 자, 일단은 아까 섀도우 꺼내신 분이 또 거래 들어왔는데 요번에 섀도우 두 개 올리면은 <laughs> 또 섀도우 한 개고, 아니 호, 그놈의 hoverboard 그만 좀 꺼내라. 그 hoverboard 그거 한 개 더 한다고. hoverboard 아직도 나오는 거 아이가. 기차도 아직 있구마이. 아, 왜 또 이상한 거 꺼낼 거잖아. 어, 요번에는 소피아님 과연 요번에 어떤 거? 캥거루, 네온 그리핀. 아, 누르고 싶다. 거절. 빨리 지금 누르고 싶다. 수락을 눌러버린다고 상대가? <laughs> 거기서 수락을 누른다고? 요게 수락. 어. 사탕 좀 꺼내면은 흰술록 퓨리가 배가 고픈이다. 그래, 배가 고프니? 어. 자, 일단은 그 다음에 아콘, 그 다음에 네온 드래곤, 앵무새, 그 다음에 꼬부기, 그 다음에 네온 유니콘, 그 다음에 나 얘 모르겠어요. 얘 어떻게 되는지. 어. 프로스트 퓨리는 뭐 팔백 로벅이고, 음, 그렇고, 어, 잘 감상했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번에는 에이투님 과연? 내가 볼 때 아직까지 이득인 거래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? 어, 뭐 이거는 뭐 백, 보나마나, 어, 이거 지금 팔고 있는 거고, 어, 백 퍼센트 손해고. 어, 이득인 거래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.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.
자, 거래 어, 뭐 많이 받아봤자 뭐 한 바퀴 다 돌 텐데 어, 한 세 명만 어, 더 받아보도록 합시다. 어, 과연 사탕총은 얼마나 값어치가 고, 그대로인 것 같아. 근데 아까 뭐 지금 보니까는 대략적으로 시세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를 거 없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어. 자, 일단은 마구마구 쏴주면서 심지어 인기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제 다들 포기가 나오면서 오케이. 자, 누르고 요번에 사탕총 저기요? 똑똑? 주무세요? <laughs> 저기요? 아재? 어, 자, 일단 다음 어, 보도록 하면서 일단은 사탕총 막 발사하고 이제 이제 다 지쳤나봐. 이제 사탕총 보여도 그냥 포기한 것 같아요. 더 이상 거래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사탕총 어 그냥 제 느낌상 지금 거래 대충 들어온 거 보면은 어 뭐라 그럴까, 어 옛날이랑 뭐 크게 가격 변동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지금 뭐 거래 들어온 거 대충 뭐 이제 느낌만 보면은 아직까지도 일단은 섀도우가 제일 좋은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긴 합니다, 여러분들. 어. 네온기린 올렸을 때 어쨌든 지금 사탕총 거래 중인데 어, 네온기린 올렸을 때도 뭐 비슷한 거 들어오고 하는 거 보니까는. 자, 오케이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어, 일단은 마지막에 좀 기분 좋게 해드리고 누르면서 어, 마무리. 오케이, 여기까지. 사탕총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케이. 뿅.